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예수님의 7가지 질문 세 번째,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질문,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제목을 따라 하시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한 번 더 따라 하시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나눠드린 말씀 페이퍼도 보시고 또 댁에 가셔서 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사는 동안 이 고난이라는 문제, 이 고난이라는 문제가 우리의 삶을 참 힘들고 어렵게 합니다. 예. 목회자인 저에게 있어서 이 고난 또한 난제입니다. 예. 왜 우리 성도들에게 고난이 오는지, 또 우리 모든 땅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고난해 주시는지, 우리가 사는 동안 이 고난은 계속해서 찾아옵니다. 올 겁니다. 얼마나 고난이 우리와 딸로 떼려야 뗄 수가 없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가리켜서 광야 같은 인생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성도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고난이 찾아올 때 이 고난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바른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고난 앞에서 고난이 찾아올 때 고난을 잘 대처하고 또 처신을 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인생 또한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어떻게 이해하고 이 고난이 찾아올 때 어떻게 대처하며 처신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삶의 행복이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새벽 시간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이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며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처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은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보게 되면 짧은 본문이지만 또 짧은 사건에 대한 기록이지만 사복음서, 요한복음을 제외한 공관복음에 전부 다 기록이 되어 있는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따라서 우리 하나님이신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기적의 사건을 얼마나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지, 귀하게 여기시며 또 알도록 이 안에 있는 영적 교훈을 통해서 알도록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내용 말씀을 드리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근방에서 이렇게 사역을 하시다가 이제 거라사 지방, 가시기 위해서 바다 건너편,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시기 위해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셨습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거라사 지방으로 우리가 가자라고 말씀하시고 배를 준비해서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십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피곤하셨던지 배를 타자마자 그냥 주무셨어요. 그런데 얼마 가지 못해서 갑자기 날씨가 바뀌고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합니다. 풍랑이 막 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냥 주무셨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 중에 거의 대부분은 다 이 갈릴리 호수에서 평생을 물질하며 살았던 어부들입니다. 어부들의 눈에 이 지금 상황이 심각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보통 어려운 상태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막 제자들은 두려워하다 하고 무서워하다 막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바람을 꾸짖으시고 물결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잠잠해졌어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책망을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책망을 하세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고 질문이십니다. 우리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책망을 하세요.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겪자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이길래 바람도 물도 이렇게 예수님에 순종하는가 하면서 두려워하고 놀랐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이제 이런 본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우리가 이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고 또 고난을 앞에 처신해야 하는지, 바른 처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우리는 고난에 대한 다음 같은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도 삶의 고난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를 못하게 되면요, 신앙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우리 22, 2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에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아멘. 예수님을 잘 믿어도 삶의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22절 보세요. 예수님이 가자고 해서 갔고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탔어요.
그런데도 죽게 생겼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를 믿으면 아예 고난이 없어지고 예수를 믿게 되면 아예 아무 일 없이 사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없어요. 예수를 잘 믿어도 때로는 삶의 고난이 옵니다. 위태위태할 정도로 가정이 막 흔들리고 막 삶이 견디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고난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고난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요, 반드시 믿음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오늘날 많은 새가족들 그리고 믿음이 연약하신 분들은 이 고난에 대한 이 이해가 없다 보니까 예수를 믿었는데도 내게 왜 고난이 찾아왔는가, 예수 믿어도 뭐 별거 없네 하면서 믿음이 흔들리고 실족하고 교회 오지 않고 믿음 생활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잘 믿어도요, 삶의 고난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런데 불신자와 성도와의 차이가 있습니다. 고난의 앞에서 불신자와 고난, 성도와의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요, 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고난에, 믿음 안에 있는 사람도 고난이 찾아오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십니다. 이게 불신자와 성도와의 차이예요. 우리 로마서 8장 36, 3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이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36절 보면요, 종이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이거 얼마나 고달픈 인생입니까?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어려움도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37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예수 잘 믿어도 어려움 찾아옵니다. 하지만 넉넉히 이기게 하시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또 그렇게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절 말씀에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사람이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능히 넉넉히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예수를 잘 믿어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 있으면 넉넉히 이기게 하십니다. 능히 이기게 하십니다. 피할 길을 내시겠답니다. 이게 성도와 불신자와의 차이의 고난 앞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이 찾아올 때 너무 염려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넉넉히 이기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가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이 모든 믿음이 우리 고난을 통해서 고난을 다 이기게 하는 믿음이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능히 이기게 하신다고 했는데, 우리가 분명 믿음 안에 있으면, 믿음을 지키고 살면 반드시 그렇게 하신다고 했는데, 모든 믿음이 다 우리를 그렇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경험하고 또 넉넉히 이기게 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을 이기는 믿음, 그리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낳는 믿음은 따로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을 우리 같은 본문을 기록한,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태복음 8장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묻지 아니하시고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책망을 하셨어요. 편리상 작은 믿음, 큰 믿음으로 이렇게 분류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8장 25절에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말씀은 너희 큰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묻는 것과도 같아요. 즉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제자들이 믿음이 없지는 않았어요. 그렇다면 같은 말씀을 기록한 마태복음 8장에서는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지 않고 믿음이 없는 자들아 그리고 책망을 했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의 믿음이 없지 않았으면 우리가 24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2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이 믿음이 아예 없었다면 예수님을 안 깨우죠. 예. 제자들이 믿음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큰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의 기적을 낳는 믿음, 고난 속에서 넉넉히 이기게 하는 믿음은 큰 믿음이고 그 믿음은 따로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작은 고난으로는 작은 믿음으로는 고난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큰 믿음을 다 소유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큰 믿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낳는, 넉넉히 이기게 하는 이 큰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이에 대해서 성경은 정말 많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오늘 새벽 시간이기에 본문 말씀 안에서만 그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낳는 큰 믿음, 그리고 넉넉히 이기게 하는 그 큰 믿음이란 먼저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두려워하지 않는 것. 오늘 본문 말씀에서 큰 믿음을 소유하신 분은 예수님이시고 작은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은 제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제자들은 막 죽겠다 그래요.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죽겠다 그래요. 그러나 우리 큰 믿음을 소유하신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계세요? 주무시고 계세요. 배에 물이 가득 차들어가는데도, 바람이 불고 막 풍랑이 이는데도 평안하게 주무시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큰 믿음을 가진 자는요, 고난이 찾아올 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본받고 따라 믿음의 조상들은 전부 고난 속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었어요. 우리 한 사람 여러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우리 시편 46편 1절에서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으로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물론 이거 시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다양한 비유적, 은유적인 표현, 과장적인 표현이 쓰이긴 하지만 어떻든 간에 이 시인이 지금 당한 고라 자손들인데요, 이 시인이 당한 상황을 보면요, 아주 참담합니다. 예, 땅이 막 변하고 산이 흔들리고 산이 막 바닷 가운데 빠지고 바닷물이 막 솟아나고 뛰놀고 넘치고, 야, 이거 시인이 지금 당한 상황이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실제 이 시편 46편 말씀은 어떤 역사적 배경에서 쓰여진 말씀이냐면요, 열왕기하 18장 13절에서 16절에 근거한 이 말씀이에요. 열왕기하 18장 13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어떤 사건이 있냐? 남유다 13대 왕인 히스기야 왕 때 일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 가장 큰 나라고 패권 국가였고 또 잔악하기로 소문났던 세계사적으로도 아시리아라는 나라, 세계사에서는 아시리아라 그러고 성경에는 아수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아시리아, 아수르의 산헤립이라는 왕이 직접 군대를 이끌고 와요. 그래서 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켰고 이미, 그리고 남왕국 유다에도 라기스라는 지역을 완전히 점령을 해버려요. 그리고 예루살렘을 이제 포위를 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과 남유다 왕국 사람들이 너무 급하니까 이제 나라가 망한 상황에 놓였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모든 성전과 모든 성 안에 있는 곳간에 있는 금과 은을 전부 모아갖고 이 아수르의 산헤립 왕에게 줍니다. 심지어 성전 안에 있는 기둥에 칠한 금칠까지도 전부 벗겨갖고 그것을 아수르의 산헤립 왕에게 주며 화친을 요구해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성이 함락이 되면 전부 다 죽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고라자손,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예배를 섬겼던, 찬양을 섬겼던, 찬양을 부르며 섬겼던 이 고라자손들이 지금 그 찬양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의 피난처시다, 피난처시다 하면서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리든지 그래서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진 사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 넉넉히 이기는 사람의 가진 믿음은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다 소유하기를, 그래서 고난을 넉넉히 이겨내기를, 그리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하는 큰 믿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 답을 찾아보면요, 고난이 찾아올 때 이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질 않아요. 이거를 성경적으로 표현하면요, 고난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하나님의 구원을 잠잠히 기다릴 줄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 말씀을 한번 보세요. 제자들은 큰 믿음을 소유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24절 말씀에 보면 죽자 살자 막 하겠다 죽겠다고 하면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막 흔들어 깨워요. 그런데 큰 믿음을 소유했다고 하면요, 제자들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배에 타신 한 배는 물이 가득 차도 가라앉지 않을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런데 큰 믿음이 없다 보니까 죽겠다고 막 예수님을 깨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난 속에서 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믿음은 있지만 큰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이 구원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기도하고 나서도 돌아와서 막 가정을요, 막 생지옥으로 만드시는 분들 계세요. 막 닥달하고 조급해하고 막 못살게 굴고, 뭐 가족만 그러나요? 막 목회자들에게, 막 성도들에게 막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큰 믿음을 소유하신 분들, 하나님의 기적을 낳는 그런 믿음을 소유한 분들은요, 구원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셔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셔야 돼요. 역시 우리 시편서 하나 읽어볼까요? 우리 시편 62편 1절에서 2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여러분, 이 시편 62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그리고 이 시편 62편 이제 3절 이하에 보면 다윗이 무엇 때문에 지금 고통스러워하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래요. 예, 한두 사람도 아니고요. 다윗을 끊임없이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시편 62편 이하의 말씀 보면, 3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 사람이 이렇게 드러나 있는 사람도 있고, 아예 대놓고 죽이겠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뒤에서 죽이겠다고 하는 사람, 숨어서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 다윗이 눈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누굴 믿어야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겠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주변을 엉망으로 만들지 않아요. 예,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립니다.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에요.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반드시 고난은 찾아올 것입니다. 그렇게 찾아올 때 우리는 큰 믿음을 소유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잠잠히 기다리시며 여러분 주변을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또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을 오히려 이 고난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여러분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가 들어야 할, 또 반드시 기억해내야 할 하나님의 음성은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여기에 이 형용사 하나가 빠졌다고 보면 돼요. 너희 큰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한번 따라합니다. 너희 큰 믿음이 어디 있느냐. 이거를 이제 떠올려야 되는 거예요. 고난이 반드시 찾아올 거예요. 예수 잘 믿어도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때 너희 큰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고 제자들을 책망하셨던 그 예수님의 그 음성이 막 우리 귓가에 메아리치고 우리 막 가슴 속에서 울려 나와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고난 속에서 나타나게 될 것이고 고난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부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고난을 통해서 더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신앙이 성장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되는 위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